그 이름을 종자고사리라고 해요. 글랍소페트리스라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 그 종자고사리 화석이 발견된 데가 인도의 쪼매난 지역인 곤드와나였고, 그 종자고사리 화석이 발견된 데를 다 찾아봤더니 남극, 남미, 아프리카, 인도, 호주에서 발견된다는 거예요. 이억 오천만 년 전쯤에 화석에서. 그래서 이 네 개 대륙이 동일한 한 대륙이었다라는 증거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됐어요. 두 번째, 요 <clears throat> 다섯 개의 남쪽에 있는 대륙이 원래 한 대륙이었다는 두 번째 증거가 뭐냐 하면, 이 곤드와나 대륙이 남쪽에 있다 보니 남극 부근에 있으니까 곤드와나 대륙 그 간단히 대부분 영역에 빙하가 덮인 거예요. 그러면 자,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오각형, 오각형 한가운데 빙하가 있으면 오각형이 각각 하나의 대륙인데 그 오각형 대륙이 분열해 갖고 방사선으로 이동을 한다 하면 스크래치 난 방향이 어떤 의미를 갖겠죠. 그래서 스크래치, 스크래치 난 빙하에서 바위가 깎인 방향을 다 모아봤더니 이 다섯 개 대륙이 한 대륙이었다는 게 증명이 두 번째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지질학 제일 중요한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양치식물에서 종자식물로 진화하는 과정은 어마어마하게 지구상의 진화에서 큰 도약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식물이 드디어 지난 시간에 시간적 진화를 하게 됐다 그랬잖아요. 종자란 말은, 종자란 말은 내가 어, 그 환경이 맞을 때만 발화를 하는 거예요. 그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내가 한 이십 년 전에 본 다큐멘터리 때 민들레 있잖아요.
민, 민들레.
민들레. 그래서 우리가 민들레 홀씨되었다는데 그 말은 좀 틀린 거예요.
민달래.
민들레부터, 민들레는 꽃이 피었잖아요. 무조건 꽃이 피면 속씨식물이요. 예. 소나무에 꽃이 거의 없잖아요. 거시식물은 꽃이 안 보여요. 꽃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눈에 보이는 모든 꽃식물은 속씨식물이요. 그거까지 알았죠? 그러면 민들레가 홀씨가 아니고 그냥 씨입니다. 씨에 날개 깃털이 달린 거예요. 그 깃털이 왜 달렸나 하면 민들레가, 민들레는 저 그 북극 지방에서부터 전 지구에 다 있습니다. 민들레라는 게. 그러면 만약에 어떤 민들레가 사막 지방에 민들레가 있다면 바람이 불어 휙 날아갔는데 다른 데 툭 떨어졌어. 근데 그 사막은 습도가, 습기가 없잖아. 물이 없잖아. 그럼 뿌리를 안 내려요. 그럼 또 바람이 불죠. 그럼 또 늘어, 늘어나요. 인디언 기, 기우제 같은 거예요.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또 바람이 불면 또 심지어 한 일 킬로미터 다른 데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번 팅팅 하다 보면 물가에 떨어지겠죠. 습기 있는 땅에 떨어지겠죠. 그럼 습기가 딱 오면 그 민들레 시방에, 시에서 뭐가 나오냐? 뿌리가 나와요.
아,
그 뿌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나 하면요, 포도주 병 따는 거 그렇게 막에 따는 거 있죠. 여기 나선형으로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땅에 내려가고 민들레 그 뿌리가 박박박박 박아요. 습도가 있으면. 그러면 바람이 불어 안 날아가겠죠. 그래서 거기서 발화를 해갖고 삭이 나는 거예요.
네.
놀랍죠?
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시가 시간 내 진화를 했다는 게 이제 명확해졌죠. 바람이 불 때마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환경이 조건이 맞을 때까지 기다린다. 죽은 것이 아니고 기다린다. 그게 바로 시간적 진화를 내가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이야기했지만 식물은 왜 그 식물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자외선의 세례를 받는데, 자외선의 세례를 받으면 어, 자, 요거 이야기할게요.
우리가 앞에, 우리가 앞에 저기 앞에.
자외선을 쬐면 왜 안 되느냐 이야기할게요. 모든 생명체는 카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카본 원자 두 개가 결합을 해요. 자, 카본 원자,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보는 유기체는 간단히 탄소하고 수소의 결합입니다. 그럼 수소는 빼버리고 카본이 하나인 분자, 그게 이산화탄소예요. 그렇죠. 씨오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카본이 두 개, 카본이 세 개, 카본이 네 개쯤 되는 게 부탄인가 그래요. 대략 카본이 다섯 개까지는 카본을 연결하면 무겁지 않고 가벼워요. 그래서 그건 기체요. 프로판가스, 부탄가스 다 기체인 거는 카본이 두 개, 세 개, 네 개 요거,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카본이 좀 많아지면 풀 냄새가 나는 약간 액체성이 있대요. 카본이 스물다섯 개 되면 그걸 아스팔트라 그래요. 그러면 그거는 기체도 아니고 액체도 고체에 가까워져요. 무거우니까요. 지구상에 다 카본의 개수로 따져요. 그런데 생명체는 카본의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두 개의 카본이 일단 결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본이 여섯 개 결합한 걸 탄수화물, 설탕이라 그래요. 포당이라 그래요. 그러면 카본 일단 두 개를 결합하려면 카본 두 개가 삼중 결합으로 돼 있어요. 근데 삼중 결합은 그 간단히 그 에너지를 계산하면 자외선만이 그걸 자를 수 있어요. 자외선이, 태양에서 자외선이 지구상의 생명이 초기가 사십억 년 전에 그 태양에는 자외선이 더 많아요. 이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구에 오존층이 생기, 생기기 이전에는 자외선이 지구 표면까지 그대로 떨어졌어요. 지구의 오존층이 언제 생겼느냐, 이거는 어, 굉장히 추정하는데 적어도 삼십억 년 전에는 오존층이 거의 없었어요.
어느 학설에 의하면 이십육억 년 전부터 오존층이 생겼다 이렇게 봐요. 그러면 지구 생명은 사십억 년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초기 거의 한 오, 육억 년 동안은 자외선에 그냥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체가 바닷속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왜 자외선은 카본 두 개의 반드를 끊어요? 그래서 카본이 연결될 수가 없어요. 물은 해양 척추동물, 그거 이제 물고기입니다. 그 다음 해양 무척추동물, 해양 무척추동물 오늘 봤던 해면, 산호, 조개, 그 다음에 또 연체동물 중에 문어, 오징어 다 해양 무척추동물이에요.
Ναι. Πόσο;
오직 척추뼈를 가지는 거는 물고기밖에 없어요.
Δεν ακούω. Ε, σε πειράζει, ενενήντα πέντε Βασίλη.
그래서 그걸 해양 척추동물. 자, 해양 척추동물이 고생대 데본기 때 삼억 육천만 년 전에 최초로 지구로, 대륙으로 올라옵니다.
Όχι. Εκατό λέει όχι. Να πω να έρθει πιο κοντά του πάνω, περάσει εσύ ενενήντα πέντε.
그래서 앞지르름이 뒷지르름이가 변형되기 시작해 앞지르름이에 근육이 붙어요.
Εντάξει. Πήγαινε πιο κοντά του, δεν ακούει. Αυτό και ενενήντα πέντε. Έλα με τις μαλακίες είναι αυτές τώρα.
그래서 어기적거리면서 최초로 앞지르름이에 근육이 붙어갖고 대륙으로 상륙한 요 최초의 그 물고기에서 된 게 양서류입니다.
Μην τον αφήνεις τόσο λέει. Δεν ξέρω, μην δεν.
그래서 양서류는 물에서 못 벗어나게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양서류가 번식을 하기 위해서 그 알을 낳는데 이 알은 수분의 증발을 막지를 못해요.
Αλλάσουμε.
그 말은 뭐냐면 그래서 양서류는 물을 멀리 못 벗어나요. 논에만 알을 낳죠.
네, 네.
그 다음에 한 단계 점프하는 것이 파충류부터 조류, 포유동물까지는 수분 증발을 막고 산소가 들락거릴 수 있는, 산소가 들어오고 이산화탄소를 방출하고 수분한 증발을 막는 양막이 출현합니다.
Μην το κόβετε, εκατό. Δώσ' το εκατό τα παρακάτω. Μην το κόβεις καθόλου. Έτσι, εκατό. Άμα δεν μπορείς να σε το πάρω.
그래서 대륙 내부로 파충류가 진출할 수 있게 된 거예요.
Εκατό συνέχεια, εκατό, εκατό, μην το κόβεις. Εκατό.
자, 그거서 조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Άι στο διάλογο τώρα, άι. Μαλακίες.
그거에서 양서류가 번성했을 때가 언제냐면, 양서류는 덥고 아마존 같은 데 잘 자라요. 아마존에는 양서류 천지입니다. 양서류가 그때는 어 대략 삼억, 삼억 칠천만 년 전 석탄기에는 양서류 크기가 어, 개구리가 개만 했어요.
Κάψουμε όλο το πετρέλαιο τώρα για μαλακίες.
그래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아우, 징그러.
예. 그래서 파충류하고 양서류가 구분이 잘 안 돼요. 전문 고생물학자만 그걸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심지어 이 미터까지 돼요.
오.
그 중에 일부가 남은 게 개구리입니다.
어,
예, 양서류라는 걸 우리가 개구리, 도롱뇽 몇 개밖에 모르는데, 예, 석탄기 때는 예, 거의 그 큰 그 개만 했어요.
앞에, 앞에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왔어.
어슬렁거리고 뭐 그래 생겼어요.
세상에.
놀랍죠? 그 양서류들이 늪지대, 온도가 높고 이런 데서 살다가 그 다음에 석 페름기가 되면, 아, 자, 페름기 내가 이야기해 줄게요. 페름기는 러시아에 있는 도시 이름입니다.
예.
아, 그 페름기가 바로 고생대가 끝나고 중생대로 넘어가는 이억 구천만 년에서 이억 오천만 년 사이에 그 시기를 페름기라 그러는데, 어, 러시아 황제가 영국의 지질학자를 초빙해 갖고, 어, 그쪽 러시아의 페름 지역을 그 조사하다가 완전히 새로운 지층을 발견하고 이게 언제 생겼는가 연구하다가 고생대 말이라는 걸 알고 그 페름기라 이름 붙였어요. 굉장히 유명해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 동문회 가서 내가 이 강의를 했더니 우리 동문 중에 한 명이, 야, 내가 페름시에 가갖고 그 오 년 동안 그 저 통신 뭐 장비 그 수출하고 그거 했는데 나 그때 오 년 동안 살았던 페름시가 이렇게 지질학이 유명한지 하나도 몰랐다 하면서. <laughs> 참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지, 지질학의 고생대 마지막 기가 페름기입니다. 페름기는 파충류. 왜 그러냐면 건조해져요. 그럼 왜 건조해지는가 물어야 돼요. 페름기 말에는 곤도와나하고 북쪽에 있는 로레시아가 결합해갖고 판게아라는 하나의 대륙으로 바뀌어요. 무조건 하나의 대륙으로 바뀌면 중심에서 바다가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대륙의 가운데 부분은 건조한 지역이 돼요. 지금도 우리가 몽골이, 몽골은 아시아에서 한가운데잖아요. 그러니까 몽골은 건조한 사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륙이 하나로 몰아지면, 어, 대륙 한가운데 거대한 영역은 뜨거운 사막이 되고요. 건조해져요. 그러니까 양서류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뜨겁고 강한 햇살이 쬐는 데서 생존할 수 있는 종은 파충류요. 파충류는 껍질이, 악어 껍질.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단단해요.
Έτσι μας πάνε και προηγούμενο, τι να κάνουμε τώρα να παίξουμε.
그 단단한 껍질들이 진화를 하고 수분을 방지하는 거예요.
Κόψε ρε να περάσει, κόψε να περάσει.
오케이? 그래서 페름기 때는 판게아가 모아지고 있는 시기였고 페름기 말에 완성이 됩니다.
Άσχο, κόψε να περάσει. Δεν περάμε τώρα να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 같은 데 살았던 양서류는 거의 멸종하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단단한 갑옷으로 무장을 한 파충류의 시대가 온 거예요. 됐죠? 그리고 그, 그 다음에 중생대 트라이아이스기까지도, 트라이아이스가 지구에서 가장 건조한 시기입니다.
안 달리나 보다. 다시 앞으로 왔어.
그래서 어쩔 수 그러니까
Δηλαδή να μας κοροϊδεύετε τώρα.
지금은 가서 하는 게 낫겠어요.
아, 그래 그래.
안 들리.
자, 그러니까 드라이 아이스기가 가장 가장 건조한 시기요. 그 가장 건조한 시기에 환경에 적응한 게 바로 파충류고, 그것은 가장 최적한 종이 공룡이요. 그 다음에 우리 인간 쪽으로 가는 거예요. 포유동물이 시작하는 거예요. 페름기 말에 이억 삼천만 년 전에 꼭 기억하세요. 페름기 말에 한반도가 만들어지고 북중국 지기하고 남중국 지기가 결합하는 임진강 부근에서 두 대륙 끝자락이 만나면서 한반도가 만들어지고, 또 그 시기가 바로 파충류에서 공룡으로 가는 길, 파충류에서 포유동물로 가는 분기점이 그부터 시작해요. 그건 아직도 전부 다 파충류일 뿐이요. 그런데 요것은 또 어마어마한 지구상의 변수가 하나가 있어요. 그 시기에 그러면 자, 왜 고생대가 끝나고 중생대로 넘어갔느냐? 그 결정적 사건이 뭐냐면 시베리아의 현무암이 범람을 했어요. 그래서 시베리아 현무암이 범람하면 이산화탄소가 어마어마하게 수천 년 동안 올라가기 때문에 지구 온도가 십 도 정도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면 시베리아 저쪽 동토대의 얼음 결정에 얼음이 녹아요. 얼음이 녹으면 그 얼음 결정 속에 갇혀있던 메탄가스가 어마어마하게 대기 중으로 올라가요. 자, 빠르게 하겠습니다. 메탄가스가 대기 중으로 올라오면 메탄이 불탑니다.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방귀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예.
네, 맞아요.
봤어요, 그거?
봤어요.
네.
봤어요.
<laughs> 방귀의 주성분이 메탄가스입니다. 넙치대에 올라오는 게 다 메탄가스입니다. 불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잘 따라오셨어요. 불 붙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요? 어떤 게 산소하고 결합하는 걸 불 붙는다 그래요. 어떠한 물질이든 산소 분자하고 결합을 하는데 천천히 결합하는 걸 늙어간다 그래요. 피부가 늙고 인간이 늙어가는 것도 산소하고 결합하는 과정이에요. 그게 조금 더 늙어가는 거 조금 더 빨리 가는 걸 녹선다 그래요. 그보다 좀 더 빨리 거의, 거의 분단위로 일어나는 걸 불탄다 그래요.
아,
그 다음에 그걸 microsecond 만에 산소하고 결합하는 걸 폭발한다 그래요.
아,
오마이 사이즈. 됐나요? 서서히 백 년 동안 늙어가는 것도 산소와 결합되는 산화 과정이고, 그 다음 녹슬어가는 것도 수년 만에 녹슬어가는 것도 산화 과정이고, 사과 배 묶다가 놔두면 뻘겋게 되잖아.
예.
그것도 사과 속에 있는 철하고 산소가 만나가 산화가 되는 과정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피부를 자외선에 노출하면 이 지방질이 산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산패가 되면 냄새가 고약한 냄새가 나잖아요. 산화돼서 나는 거예요. 산화는 산소하고 만나는 거예요. 산소하고 만나는 속도가 느린 걸 늙어간다. 그 다음에 녹선다. 그 다음에 불탄다.
어,
그 다음에 폭발한다.
헐.
폭발은 백만 분의 일 초 만에 산소하고 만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도시에도 폭발이 빨리 일어나면 도시 전체가 산소가 다 사용이 되어버려요. 이 차 대전 때 가장 참혹한 사건이 드레스덴 폭격기요. 연합군 폭격기가 도시 하나를 어마어마하게 수만 톤의 폭, 폭탄을 동시에 터뜨렸어요. 연합군이 독일의 본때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도시가 불타고 폭탄이 해서 갑자기 도시가 불, 폭탄이 일어나고 불타니까 도시 안에 산소가 다 사라져버려요. 다 질식해 죽어버렸어요.
어, 어.
됐죠? 자, 이 사건이 바로 고생대를 끝내버린 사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시베리아의 유럽만한 면적의 현무암이 범람했어요. 그걸 현무암 대지라 그래요. 거기서 어마어마한 이산화탄소 올라와갖고 지구 온도가 올라갔어요. 그 효과로 지구 동토대에 있던 얼음 결정 속에 있던 메탄가스가 대규모로 대기 중으로 올라갔어요. 대기 중에 산소하고 메탄이 결합해갖고 산소가 메탄이 불타는 현상이 있어요. 방구가 불타버린 거예요. 불타는 양만큼 산소가 소모돼버린 거예요. 대기 중에 산소가 석탄기 때는 삼십이 퍼센트였어요. 지금은 이십일 퍼센트였는데 산소가 많으면 밀림이 울창하고 동물의 몸집이 커져요. 그때 잠자리 날개가 칠십 센티미터나 됐어요. 됐죠? 그런데 그 삼십 퍼센트까지 정점을 찍었던 산소가 시베리아 현무암 범람으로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예요. Attention? 바로 십오 퍼센트 떨어져 갖고 페름기부터 시작해 갖고 트라이아스기, 주라기 초까지도 산소의 농도가 십오 퍼센트까지 일억 년 동안 유지가 돼요. 자, 지금부터 산소 헉헉헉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산소 농도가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해발 고도 오천 미터 높은데 산소에. 우리는 지금 올라가면 한 시간 못 버텨요. 산소통 메고 올라가야 돼요. 바로 그 사건이 일억 년 동안 지속이 됐어요. 그래서 지구상에 그때 막 진화하던 공룡 선조하고 우리 포유동물의 선조는 이 절박한 저산소 상태에 생존하기 위해서 몸의 형질을, 몸의 구조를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공룡은 기낭을 만들었어요.
나.
그래서 공룡의 후예인 새들은 내가 한 십오 년 전에 그 새, 닭의 해부도를 강의를 했어요. 닭의 해부를 해보면요, 닭 속에는 그 안에는 공기, 공기 주머니가 아홉 개 들어있습니다.
그 복강, 그 배 속에 공기 주머니를 여타가 여타가 공간이 없으니까네 닭뼈 속에도 공기 주머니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닭뼈를 꼭 깨물어 먹으면 그 속에 뼈가 벌, 벌집처럼 돼 있어요. 글로 공기를 머금으면서 그걸 함기골, 공기를 먹은 뼈 됐죠. 그래서 새가 날기 위해서 가볍기 위해서 그거 뼈가 덤성 덤성 덤성한 게 아니고 알고 봤더니 공룡뼈도 속이 비어 있다는 거예요. 공룡은 날 필요가 없는데도 왜 뼈, 비었나? 바로 산소를 머금기 위한 능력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게 고생물학에서 가장 위대한 지식입니다. 그리고 우리 포유동물은 그래서 공룡은 기낭을 만들기 때문에 적응을 잘해갖고 이십 미터까지 커지고 어, 중생대 대륙을 장악하고, 우리 포유동물은 기낭을 만드는 대신 뭘 만드냐면 횡격막을 만들었어요. 오메사에서. 횡격막을 만들어가 그때부터 복식호흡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산소호흡에 우리 포유동물은 복식호흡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를 합니다. 거의 다. 잘 때 우리는 전부 다 거의 다 복식호흡을 해요. 횡격막이 덜썩거려요. 자, 그런데 횡격막보다 기낭이 더 효율적이 높았어요. 그래서 히말라야 에베레스트 산맥은 새들은 날아가요. 우리 포유동물 인간은 산소통 메고 올라가야 돼요. 이제 이해하셨어요?
네.
이 게임에서 우리 포유동물은 밀려갖고 밤으로 쫓겨간 거예요. 그러다가 신생대 백악이 공, 백악에 운석이 떨어져갖고 공룡이 멸종을 하고 그 빈 지구 표면을 우리 포유동물, 지만한 포유동물이 장악하면서 그, 그때 횡격막에서 포유동물 새끼를 엄마 몸속에다가 키울 수 있는 태반 포유동물이 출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새끼를 엄마 뱃속에서 키우기 때문에 엄마의 영양분을 주고 새끼를 많이 못 놓는 거예요. 맥시멈 열 마리 정도 놓으면서 새끼가 소중하면서 감정의 진화가 출현하기 시작합니다. 궁극적으로 인간은 진화가 감정의 진화입니다. 그래서 감정의 진화가 활발해지니까네 바로 감정이라 읽고 기억이라고, 그죠?
기억이라.
기억이라 적고 감정이 읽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공부 잘하려면 감정이 풍부해야 돼요.